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헌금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헌금하는 그런 그 자세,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민감한 그런 부분이어서 듣는 사람들이 어려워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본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구제헌금을 위한 것이니까 하나님의 그런 그 뜻에 맞춰서 이야기하면서 꺼리낌 없이 이 헌금의 원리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헌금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무엇입니까? 어제 말씀한 대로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둔다. 이게 일반적인 경제 원칙과 좀 다른 것이지요. 사람들은 적게 투자하고 많이 거둘 때 성공했다, 이익을 봤다 이야기하는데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많이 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많이 거둬야 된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그런 그 내용으로 헌금을 할 때 어떤 그런 마음으로 할 것이냐. 첫 번째, 마음에 잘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액수를 잘 정하고 몇 퍼센트를 잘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이제 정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이것을 잘 감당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굉장히 단순한 그런 이야기인데 우리 그런 삶 속에 잘 적용을 해야 되죠. 그렇구나. 마음을 잘 정해서 해야겠구나. 액수와 퍼센트를 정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신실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겠구나. 그리고 뭐 마음이 내키지 않아서 억지로 하지 말고 눈치 보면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은혜 받은 것을 잘 표현하면서 이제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집중할 것은 팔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의 그런 그 말씀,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의 말씀에서는 헌금한 그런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헌금한 그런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온갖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참 드리는 것이니까 나로부터 뭔가 이렇게 나갔는데 그게 하나님 앞에 뭔가를 마음에 정확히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런 관계가 굳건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는 온갖 은혜를 누리게 하는 거예요. 또 우리의 그런 삶은 넉넉해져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런 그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겠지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잘 표현하고 구체적으로 그것을 헌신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쓰는 것 풍성하게 넉넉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온갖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저희 그런 삶도 생각해보면 늘 뭐 돈이 필요하고 또 늘 뭐 해야 될 게 이렇게 많은데 아, 이게 부족하네 그런 걸 느꼈지만 마음의 여유를, 여유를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생활에 약간의 여유를 가지고 한 때가 언제냐 생각해보면 헌금을 많이 하는 때인 거예요. 뭐 여유가 있어서 많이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이제 마음을 주신 건데, 그런 마음을 주신 건데, 그런 마음을 표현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 하나님께서 정말 온갖 은혜를 주시네. 몸과 마음과 영혼 가운데 기쁨과 은혜의 삶을 살게 해주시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게 하네, 하시네 하는 것들을 이제 경험하게 되죠. 이거는, 이거는 정말 뭐 누가 가르쳐주기 힘들고 말로 들어서 잘 감동이 안 되고 어떨 때는 뭐 더 강조하면 아마 마음이 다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삶 속에 본인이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이 하나님 앞에 잘 드리면서 야, 이상하다. 하나님께 드렸는데 나로부터 이렇게 나갔는데 실제로는 뭐가 더 채워지네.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고 온갖 은혜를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네 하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을 해야 되는 거죠. 저들이 뭐 결단으로 나갑니다. 결단으로. 앞에 꼭 해야지 이런 그 마음을 했고 한번 시작했으면 또 계속 해야지 이런 마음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그런 삶 가운데 영향을 주신다는 것이죠. 구절의 말씀에서 보면, 보면 이러한 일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이 온갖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실 때 참 감당, 감사하죠. 그런데 구약 백십이 편의 말씀에 보면 의로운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의로운 삶이, 의로운 사람은 이제 가난한 사람들 많이 도와주는데 이러한 도와주는 그런 행위는 그의 의가 영원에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하는 것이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온갖 은혜를 주시고 많은 것들을 감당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결론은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의 그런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영원토록 있게 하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래, 너의 의로움이, 너의 공의로움이 나를 닮아서 세상에 펼쳤는데 그 펼친 것 내가 영원토록 있게 하겠다. 그렇게 주님께서 약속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정말 삶 가운데 뭐 경험을 잘 해봐야 됩니다. 경험을 하면서 그래, 하나님과 나는 정말 긴밀한 그런 관계에 있다. 뭐 사람 사이에서도 돈을 서로 주고받는 그런 사이, 또, 또 서로 그냥 쓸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면 굉장히 가까운 그런 사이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러한 그 가까, 가까운 관계가 하나님하고 이어진다. 아, 이게 뭐 보통, 보통 큰 그런 능력과 기쁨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이게 마음에 딱 정해보고 결단을 실, 실천하면서 누굴 눈치 보는 게 아니라 누구 뭐 말을 듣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쁜 마음으로 이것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에 기록한 대로 온갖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우리의 의가, 우리의 의가 영원토록 있게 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또 헌금을 하고 그 가운데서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특별한 은혜를 우리 그런 삶 가운데 잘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늘 오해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최은혜 목자님, 딘 목부님 위해서 기도하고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모랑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가능한 그 가정의 그런 사람들 이름을 다 불러가면서 자녀들까지 축복을 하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또 평소에 우리가 한번 다른 그런 목장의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꼭 그때 한번 기도하고, 그래서 교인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실은 어떨 때는 우리가 뭐 돈을 주는 것보다 더 귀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의 그런 관계와 기도 가운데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일에 그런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주일학교 예배, 엘에스에프 예배, 또 필수 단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실 저도 늘 예배를 인도하는 입장이어서 주일학교 예배가 어떻게 되는지를 잘 몰랐죠. 그냥 뭐 알고만 있지 구체적으로 내가 예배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지를 못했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한번 일부러 우리 찬양 시간인데 내려가서 예배 드리는 그런 모습을 한번 봤습니다. 보고 나서 느낀 것은, 아, 뭐 주일학교 예배 우리 최네 집사님, 이현 집사님 이렇게 열심히 인도를 하고 있는데 남들이 모르는 사이에 그것은 이제 인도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더 격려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 가능한 또 매주 내려가야겠다 이런 마음도 들었고, 또 시작할 때 내가 기도를 해주면 좋겠네 이런 마음도 가졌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담임 목사가 또 계속 내려가면 아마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또 더 신경 쓰일지 모르죠. 더 부담스러울지도 모르죠. 그런데 내 마음 가운데 또 구체적으로 축복해야겠네 이런 마음이 있었고, 같이 동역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인들 더 그 수고를 잘 알아주면서 축복하고 격려하고 또 그 일이 잘 축복스럽게 열매 맺도록 그렇게 후원을 하면 좋겠습니다. 또 엘에스에프 예배 지나가면서 이렇게 봤는데 예배 시작 전에 다 모여서 이렇게 손잡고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피스토스 예배하면, 하나 예배하면 본인 예배만 참석을 하는 거 잘 모르죠. 그런데 실제로는 세 군데서 또 예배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참 좋은 그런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곳곳에서 나이별로 또 언어별로 모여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 보면서 하나님이 참 좋으실 텐데 우리가 더 풍성하게 되도록 늘 축복하고 서로 격려하는 그런 관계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기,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우리 유년부 학생들, 또 유년부 학생들, 또 초등부 학생들 세하면서 기도하고 엘에스에프에서 기도하고 또 피스토스 예배 아, 준비하는 그런 손길부터 은혜로울 수 있도록 축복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이 땅에서 그런 끝먹은 삶들을 생각하실 때 주님께서 직접 관여하시면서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데 늘 이것을 느끼고 있는데 우리가 구체적으로 또 하나님께 헌금하면서 물질을 드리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생활까지도 관심을 가지시고 인도하시고 또 주관자 되시는 것 삶 가운데 늘 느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헌금하면서 기쁜 마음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온갖 은혜를 주시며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시는 것 삶 가운데 모든 개개인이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목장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목장을 통해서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을 펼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해 목장에 최은혜 목자님 축복하여 주시고 열심으로 하나님 목장을 세우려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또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모든 수고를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또 열매 맺게 해주시고 또 목장에 모일 때마다 깊은 사랑의 그런 관계가 풍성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디목부님 늘 한결같이 옆에서 또 목장의 그런 모든 사역들을 돕고 후원합니다. 그 마음 축복하시고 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느끼면서 그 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모랑 선교사님 말레이 지역에서 열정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번역하고 사람들을 세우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 모든 삶 가운데 축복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가족들 평강하게 하시고 <clears throat> 모든 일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늘 주일의 예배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유년부 학생들, 초등부 학생들, 엘에스에프 예배, 또 우리 피스토스 예배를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모이는 그 모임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clears throat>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부터 우리의 그런 그 마음에 기쁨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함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예배드리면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영이신 하나님, 예배드릴 때에 더 경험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결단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우리 그런 삶이 늘 새롭게 결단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하나님이 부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그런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적으로 또 교회당을 건립하는 그런 일들 잘 진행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시작, 시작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는데 그 일을 활짝 열어주시고 진행되는 모든 그런 과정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개인의 삶과 가정과 직장의 모든 그런 삶 가운데도 하나님 기도 제목이 많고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시고 모든 일 가운데 다 은혜로 열매 맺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음성 들려주시고 확신 주시고 미래길을 확실하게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